오늘은 저거 만들어 볼 거예요. 붕어빵. 자, 이런 게 팔아요. 붕어빵 믹스, 팥앙금, 붕어빵 만드는 법 매뉴얼. 아, 슈크림도 살라고 했는데 샀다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슈크림 뺐어요. 그래서 슈크림 대신 더 맛있는 거 좀 넣으려고. 그리고 저 슈크림 붕어빵 별로 안 좋아해요. 처음엔 엄청 맛있었는데 슈크림 붕어빵 계속 먹다 보면 좀 인공적인 맛 같은 게 나가지고 좀 싫더라고. 아, 근데 붕어빵이 좀 작네, 크기가. 이렇게 4개를 한 번에 할 수 있는데 약간 크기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. 자, 반죽하기. 저울이 있을 경우 믹스 100g당 물 또는 우유 140g의 비율로 섞습니다. 300g. 아, 붕어빵에 딸기잼 넣어도 맛있겠다. 반죽이 왜 이렇게 찐득찐득하냐? 채쳐지지가 않네. 처음부터 여기다가 할걸. 오, 약간 반죽부터가 딱 포장마차에서 보던 그 붕어빵 반죽 같은 느낌이긴 한데.
옛날에 고급 붕어빵 카페 체인점 있었지 않았나? 다 어디 갔어?
뭐 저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. 해피 소풍이 뭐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. 근데 그거는 붕어빵이 아니었어. 그 뭐였지? 붕어빵이 아니고 샌드위치인데 붕어빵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팔더라고. 검색해봐. 해피 소풍이라고 있어. 페스트리 같은 거 저기 옛날에 그 누른 샌드위치 있잖아. 그런 거랑 비슷했어 그냥. 팬을 닫은 채로 양쪽 면에 1, 2분 정도 달궈주시고 열어서 한쪽 면에 반죽을 반 정도 부어주고 팥앙금 올려주세요. 뭔가 실패다. 아, 근데 좀 붕어빵 크기를 잘못 계산했어. 이게 2구짜리라도 좀 큰 걸 샀어야 됐는데 붕어빵이 작아가지고 뭐 별로 넣지도 못하네. 근데 내 생각보다 진짜 맛없었던 붕어빵이 저거야. 초코 붕어빵. 너무 맛없어. 왜 만들어졌는지 알 수 없는 초코 붕어빵.
붕어빵 먹을 때 단팥 좀 좋은 거 쓰면 좋겠다고 생각 들었는데 진짜 좋은 거 쓴 거 먹어보니까 맛은 좋은데 오히려 붕어빵 그 느낌이 안 나더라.
그치. 나는 붕어빵의 팥이 통팥이 아니었으면 좋겠어. 크림화된 팥이 훨씬 좋아. 뒤늦은 봉합.
붕어빵 타이쿤 했을 땐 막 30초 만에 나와서 손 엄청 바빴는데 원래 이렇게 슬로우 푸드였나?
원래 붕어빵 나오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. 그 속까지 은근히 익혀야 되기 때문에.
이날을 위해서 이런 것도 준비했습니다. 스테인레스 튀김망. 이 위에 이제 붕어빵 올려서 식히면 더 그럴싸하겠죠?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는 것인가. 지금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. 일단 시간은 다 됐는데 난 붕어빵 완전 갈색으로 노릇노릇한 거 좋아하거든. 바삭 붕어빵. 근데 지금은 노래. 누런 게 아니고 지금 완전 완전 약불에다가 완전 살살 굽고 있어. 더 해야겠죠? Oh yeah. 원래 이렇게 붕어빵 가게에서도 이렇게 막 가위로 잘라준다고. 진짜 쫀득한 붕어빵 맛이 나네. 팥은 많이 넣어서 충분히. 자, 이제 기본 붕어빵 맛을 봤고 소고기를 갈아서 넣은 소고기 붕어빵. 기름 나와서 별로 아닐까요? 뭐 한번 먹어봐야겠죠. 기름이 나와서 좋을지 별로일지 한번 볶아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는 찍어 먹는 게 좋을 것 같고 담백하게 소금이랑 후추로만. 여기 치즈도 좀 넣어볼까?
별로 맛없다. 최고 기도한 건 실패. 안에 양념 같은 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달콤한 양념 같은 거. 좀 부드러운 편이 더 맛있었을라나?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shop.demasian.com.